It's dark in here. 조심하자. 너무 어두우니까 조심하자는 거죠? 자, 넬라 그 여자의 여자 친위대를 부르는 거죠 지금. <clears throat> 그 마신 그러니까 마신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이 왜, 그러니까 내가 왕이 돼서 쿠데타를 일으킨 걸까? <clears throat> 어, 에반. 이, 이 꼬마 여자의 여자애인가 이게? 아무튼 꼬마의 이름이 에반인데 에반.
No.
I doubt it. 그렇지 않을 거다. 나의 경험상으로는 <clears throat> 아, 네가 보기에는 이 소동은 이제 종족이 다른 놈들의 반역이라고 보여지는가? 종족이 다른 놈들의 반역이라고 보여지는가?
Yes.
그렇다. 그러니까 relations between 그리말킨이라는 어 그리말킨이랑 and the mice, 그 쥐, 쥐족인 것 같아요. 쥐 종족 have never been entirely civil. 그러니까 계속 그 함께 살고 있었다. 그러니까 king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두 종족이 이제 함께 살고 있었는데 King Leonard did the best he held a long standing rift between two. 그러니까 그 그전 이제 레온하드 왕은 되게 잘 잘했던 거야. 그 그 두 종족의 어떤 대립을 이렇게 잘 해결하려고 했는데 let me guess things 그러니까 잘 되지 않았군. 잘 되지 않은 거야. Father. 이 이게 이 저기 레오 아빠지. 음. 어 미안하다고 해야 돼. 넌 미안하다고 해야 돼. 그 사람은 얼마 전에 돌아가셨거든.
Hmm.
상상 그 직후에 쿠데타라. 아, by the way, by the way, 에반. 그런데 there's something I have to. 그러니까 너한테 이제 보고를 드려야 될 게 있다. It's about your father. 너의 아빠는 그 머싱거 아니, chancellor, 잠깐만. 그 사람한테 살해당한 거죠. Poisoned him. 그러니까 그 아까 그 독을 계속 넣었다고 했잖아요. 그 사람이 독을 조금 조금씩 넣어가지고 그 왕을 살해한 거죠. <clears throat> What? Poisoned him? No, died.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아빠가 그 Poison에 이제 당해서 이제 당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추다 그러니까 머 머싱걸스 보디가드한테 이제 직접 들었다. 측근, 그러니까 그 걔한테 직접 들었다. 국왕의 식사에 직접 이제 독을 탔다는 것을, 독을 주입해서 쇠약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이제 자기네들이 들었다. 이, 이, 이 사람이 들었다는 거죠. To make it look like he was sick, her, they must have been planning. 그러니까 걔네들은 이제 병으로 죽은 것처럼 이제 보이게 하려는 속셈이었나. They must have planning this for some time. 그러니까 오랜 기간에 걸쳐서 이제 이런 계획을 세웠던 거죠. 아주 비열한 놈들이네요. 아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두 종족이 대립을 했는데 그 한쪽이 왕권을 차지하려고 그 그런 독을 이제 왕 왕의 이제 식사에 독을 타는 그런 비열한 짓을 한 거예요. 하크디 얘 아빠를. <clears throat> 힘든 건 알겠지만 우리 빨리 가야 된다. Come on, 서두르자. 에반 참 불쌍하죠. 예. 애인데 아직 어떻게 그, 그 사람이 그럴 수 있냐. 머싱걸. 아, 이름이 난 왜 이렇게 이거 왜 잠깐만. 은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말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것 같은 거 보면은 어, 여기 막다른 길 있네? 뭐야.
Look at that.
<clears throat> 조심하십시오. Watch your step. 딩동웰. 어, 이제는 좀 괴물들이랑 싸우네요. 자,
Watch your backs!
When battle begins, the battle area will be established and you will be temporarily unable to move outside. 그러니까 battle이 시작되면은 이제 battle zone이 형성이 되고 거그 그, 그 밖으로 나가면은 너는 진다. To escape from a battle, move to edge of the area. 도망가려면은 그 edge로 가라. Area의 edge로 가고 the escape gauge will fill. 그러니까 escape gauge가 차면 어, 너는 이제 도망갈 수 있는 거다. Returning to battle or talking, taking damage will reset the gauge. 그러다가 이제 맞거나 이제 <clears throat> 다시 battle로 돌아가면은 그 게이지는 처음 다시 채워야 되는 거죠. 저, 저, 좀. 오, 좋아, 좋아. 야비하게 총으로 쏘기.
오, 보물. <clears throat> Victory. Iron Nugget? Iron Nugget은 뭘까요? <clears throat>
Hey.
어, 지하, 아, 지하수로에 들어오기만 한다면 바로 출구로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그렇지 그렇지 않은 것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네요. 여기를 seems things won't be quiet than simple. 그렇게 간단하지 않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네요. 그랬더니 어, 그, 아, 넬라가, 아, 넬, 넬라가 어, 그렇다. 빠바빠. 그러니까 병사들은 찾지 못하는 루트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정도로 몬스터가 많다면 이제 방심하면 안 되겠다. We'll need to stay on our guard. 방심을 하면 안 되겠다 라고 하는 거고요. 어, you took to the arms band. 그러니까 너가 이제 아까 armband를 줬잖아요. 그 이 꼬마 애한테도 이 그 꼬마 롤렌 아, 아 롤랜드구나. 롤랜드한테 이제 그 armband를 줬잖아요. 이제 Why don't we see how you do? 아, 그러니까 simple skills를 이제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제 아직까지는 스킬을 쓴 적이 없으니까. Skills? What do you mean? 그러니까 스킬이 어떤 의미를, 무슨 의미야? 어, 눈을 감고 이제 집중을 좀 해야 되겠죠? 눈을 감으란 거고. 어, flat, flattener, 어, flattener skills를 얻었네요. 어, 어, 이 감각은 뭐지? 어. 어, I hope you don't mind. 어, 강제적이긴 하지만 로라, 라, 롤랜드 안에 있는 잠재적인 힘을 어, 마법으로 꺼냈다. Potential을 마법으로 내가 꺼냈다. 그 스킬을 쓰면 이제까지보다도 이제 유리하게 쓸, 싸울 수 있을 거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알티를 누른 상태에서 비에이와이엑스를 누르면 스킬을 발동할 수 있다. 어, use a skill will consume 엠피를 할 거고, 뭐 스킬마다 엠피가 다르게 될 거고, 어, furthermore, if the Jing gauge of the weapon you're using in full when you active skill, the effect of that skill will be boosted. 아, 그러니까 이 진 게이지라는 게 그거네. 약간 그 좀 축적된 에너지인데 이거를 이제 꽉 찬 상태에서 그 이 스킬을 쓰면은 그 진 게이지가 발동되면서 boosted, 그러니까 좀 더 큰 효과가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징 effect가 발동된 다음부터는 이제 그게 이제 제로가 되고 그 다음부터 다시 이제 또 싸워야 되는 거죠. 다시 채워야 되는 거죠. I see. Interesting. 재밌네요, 진짜. 이거 가지고 이제 스킬 가지고 또 더 많은 방식으로 또 싸울 수가 있겠죠? But for now, let's try a, 어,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몬스터한테 뭐 좀 써보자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이, 이, 이게 스킬인가 보네. 자, 아, 이 save point 나왔죠? All party members, 에이치피 full rest. 아, 아, 당연히 세이브. 알피지의 기본 아닙니까? 세이브. 네. 잡아야겠다. 헛, 헛.
Leave this to me.
와, 생각보다 세다. Wow.
Let's keep moving.
아, 스킬을 이번에 써봤어야 되는데 아깝다. 에너지 한번 채워갈게요. 아이고. 어, 보물상자. 아, 좋았어. 포트나이트가 생각나는 보물상자. 어? You obtained a broadsword. Broadsword를 얻었죠? 장비. 어, 어? 와, 이게 파템이 있네. 파템. 이거를 일 번에, 아, 이거 auto equip을 한번 써볼게요. X를 누르면 auto equip을 하는데, 역시 이게 가장 센 순서로 제 생각에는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일단 파템인 broadsword를 가장 첫 번째에다가 넣어놨습니다.
The monster population has been markedly. 뭐야, 너무 빠른데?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닐 거예요. 이건 이벤트가 아니니까.
Here goes nothing.
방금 스킬. 오, 스킬 멋있어.
Not far now, Evan.
이건 피구나. 오. Iron nugget. 총으로 쏴!
This will be over soon. It won't hurt, are you? Now.
Sure.
그 물의 흐름대로 따라가라는 거죠? 나가기 위해서는. 호이. 어, 화분, 허브, 화분. You obtained the survey. 저거 피를 채워주는 거야. 저 화분은 피 채워주는 화분입니다. 아까 어떤 사람이 줬어요. 성 안에 어떤 그 하녀 같은 사람이.
Watch your backs!
와차, 오라차. 자, 와, 이거 필살기, 와, 스킬 멋있다. 완전 멋있었어.
It won't hurt, are you?
스킬 완전 멋있죠? 오호. 흠. 아, 이 밑에 또 가, 가게 만드네. 이런 것도 먹어줘야죠. 너겟, pebble. 어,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탈 수 있을까? 아, 안 되네요. 그냥 다리로 지나가겠습니다. 덤벼! 헛, 헛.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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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와우.
Let's keep moving.
아직 방어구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죠? Flatliner. A rapid sideways slash sends out shock waves doing damage even at the distance. 그러니까 shock wave를 이제 옆으로 배, 배서 이제 shock wave를 발동시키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어, 어 눈, 눈이 왜 이렇게 시리지? 일단 초반이니까 템을 조금 철저하게 먹을게요. 적들도 다 죽이고.
Leave this to me.
와우.
You're not hurt, are you?
오씨, 뭐야 이거. 저쪽으로 가야 되네.
Nella!
넬라. 이제 다, 다리에 왔다는 거죠? 길이 이제 끊긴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Looks, 그러니까 폭발된 흔적. <clears throat> Which means that 이건 좀 위험한데. <laughs> 아, 얘가 이제 찾고 있습니다, 에반이.
There you are, Your Much as it pains me, I'm afraid I must ask you to relinquish your life.
여기서 넌 죽어줘야겠다.
Mausinger?
It is terribly unfortunate, I concede, but your illustrious line ends here, today.
머신가? 왕정은 이제 그 마무리 된다는 거죠.
There is nowhere to run.
너네들은 도가내 너네들은 도가내 든 쥐다.
Come quietly, and you shall not suffer long.
I'll hold him off for as long as I can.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시간을 벌겠다고 그 흑기사를 상대로는 승산이 없으니까.
Get out of here. Go. Now. Nella! Just go. You are the kingdom's last hope, Evan.
제가 말, 말씀드렸죠 아까 전에 이 사람이 죽을 것 같다는 그 기믹이 있었죠.
You cannot die.
당신이 고, 이제 왕국의 희망이라고 하고
Ah!
옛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넬라와 행복했던 순간들. 근데 넬라가 We made it just 어떻게든 사, 어떻게든 살았군. 돌아가야 돼. 아직 지금이라면 아직 진정해. 네가 만약에 돌아간다면 죽음은 이제 그, 그 헛수고가 된다는 거죠. Given her. <clears throat> 그러니까 you mean she's 그러니까 죽, 죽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겠죠. 근데 지금 죽는 게 확실히 안 나왔잖아요. 게임에서 이러는 거라면은 <laughs> 보통 안 죽지 않나요? 하여튼 <clears throat> 계속 가야 된다.